예, method 실행하고 없어지는 겁니다. 요러, 요렇게 합니다. new 하면 뭐예요? 메모리 할당시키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click listener라는 클래, 클래스를 만드는 거죠. 그죠? 여기 인터페이스가 있죠. click listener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click listener라는 instance를 만들고, 예, 만들었는데 그 본체는 여기서 지금 예, 그, 그 프린트라는 걸 정의해 놨죠. 프린트라는 method를. 원래 여기서 정의해야 되죠. 그죠? 그죠? 이게 abstract가 아니잖아요.
네.
추상 method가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안 하고 여기서 했죠. 그죠? 예, 여기서 예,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가지고 new 해가 만들고 이 요 바깥쪽 괄호가 없어질 때 이게 없어집니다. 메모리에서.
어,
아시겠죠? 딱 한 번만 쓰고 한 번만 쓰고 끝날 때 메모리에 상주할 필요가 없잖아요. 한 번만 그 필요할 때 한 번 메모리에 상주했다가 그 다음에 사용도 끝나면 메모리 없애버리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때 사용하는 게 익명 내부 클래스입니다. 그 문법은 이랬습니다. 별 어려움이 없죠, 그죠? 이렇게 선언해 놓고, 예. 근데 추상 method 아닌데 본체는 여기서 안, 해, 안 해놓죠, 그죠? 예, 정의를. 예, 특별한 경우입니다. 예, 익명 내부 클래스일 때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됐죠? 자, 패키지. 뭐, 이거는 패키지와 패키지 사용법, 그 다음에, 어, 는 여러분들이 보도록 하십시오. 한번 쭉 그, 따라 하시면 됩니다. 어떤 건지 개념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냥 그, 그 라이브러리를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라이브러리를 만드는 방법. 예. 이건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네, generics라고 자, 그 JAVA의 어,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이건 뭐냐면 여기 보시면 array list 해가지고 string list라고 돼 있죠. 이게 뭡니까? array list라는 클래스를 예, 클래스의 변수를 하나 지금 선언해놨죠. 그 다음에 array list의 instance를 만들었죠. 그죠?
네.
예, 그래 대입했죠, 주소를. 그 다음에 list add 해가지고 첫 번째라는 string을 넣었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뭔지 모르겠지만 이 클래스는 클래스에 add를 시킨 거잖아요.
네.
첫 번째를. 첫 번째는 string을. 두 번째는 뭐 넣었습니까? 정수를 넣었죠. 숫자를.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프린트 하면은 첫 번째 삼 이렇게 출력은 됩니다. 문제 없이. 예. 그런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아, 문제가 아니죠. 어떤 게 있냐면 이런 겁니다.
무조건 이 array list라는 그 저 뭐야 뭐지, 그러니까 이게 클래스에 추가를 할 때 string만 해야 된다는 조건을 붙이는 겁니다.
네.
이를 어떻게? 이렇게 꺽쇠 string이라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 쭉 이런 식으로 꺽쇠 string을 넣어버리면 add 첫 번째 해가 넣을 때는 문제가 없는데 add 삼이라고 정수를 넣을 때 이렇게 에러 메시지를 뜹니다. 그러니까 미리 예, 형을 갖다가 정해가지고 그 형 외에 벗어나면 문법 에러가 뜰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겁니다. 아시겠죠?
네.
네, 그때 사용하는 겁니다. 어, 왜 이게 문자 삼인지 숫자 삼인지 알 수가 없거든. 그렇잖아요. 이게 캐스팅해서 나오는 문자, 그러니까 캐스팅 해가지고 문자로 변환시켰는지 아니면 그냥 숫자를 그냥 변환시켰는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그죠? 소스 코드, 요 안에 있는 기계 코드를 보지 않는 이상 이건 몰라요. 그죠?
네.
예. 캐스팅이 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예, 이렇게 그냥 막 처음부터 예, string 안에 못 들어가 이렇게 해버리는 겁니다. 그게 generic입니다. Generic. Generics. 예. 됐죠? 뭐 데이터 변환, 문자 비교하면 날짜 형식 이건 보면 됩니다. 이거는 고정입니다. 그냥 뭐 그 문자를 뭘로 바꿀 때, 정수형으로 바꿀 때 요 integer라는 클래스를 쓰고 점 parse int 괄호 열고 뭐 백이 되어 있죠. 이거 instance 만들었습니까? 안 만들었습니까? integer라는 클래스의 instance를 안 만들었죠?
네.
그죠? 그러면 이 method는 무슨 method입니까? 추상 method입니다. 그죠?
네.
예, 추상 method는 뭐다 그랬죠? instance 없이 클래스명 점 method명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인스턴스 없이.
그죠?
네.
예, 요럴 때 사용하는 겁니다. 이게 라이브러리입니다. 그죠? 제공, 그러니까 JAVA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라이브러리입니다. 우리가 안 만든 겁니다. 그죠? 예, 그때 이렇게 쓰는 겁니다. 우리가 추상 method로 만들 수 있어요. 클래스 선언하면서. 그죠? 예. 우리도 우리가 라이브러리를 제공할 수 있는 거니까 우리가 라이브러리 만들어 가지고. 네. 너무 쭉 끌었습니다. 이거는 문자를 갖다가 정수로 변환하는 거고, 이건 문자를 문자를 실수로 변환하는 거. 더블이라고 있죠. 더블 클래스. 예, 이거는 integer 클래스고 더블 클래스고, 그죠? 예, 이해하시겠죠, 이제 어떤 건지. 자, 그러면 시스템 점 아웃은 뭐겠습니까? 점 println은 뭐겠습니까? 이 아웃은 어디서 나온 거지?
시스템
어디서 나올까요? 점이 두 번 나올 수 있나? 문법상 구조체 점 두 번 나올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나올 수 사실 저
파생 클래스. 시스템이 네, 그, 저, parent 클래스고 아웃이 예, 그 child 클래스입니다.
네. 아웃. 네.
그래서 본체 점 이게 파생 클래스, 아, 파생 method니까 그죠?
네.
클래스 이름을 넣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 시스템 점 println하면 어떻게 돼요? 시스템 안에 파생 클래스가 있어야 되는 거, 파생 클래스, 아, 파생 method가 있어야 되는 거죠.
네.
근데 이 println은 아웃이라는 클래스 안에 예, 파생 클래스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는 시스템 점 아웃 이렇게 다 적어야 되는 겁니다. 정확한 위치가 어딘지 알기 위해서. 됐죠? 어, 그래서 이렇게 중간에 아예 들어가고 클래스명이 두 번 나오는 겁니다. 예, 문자의 비교. 예, 이렇게 문자 있습니다. String이라는 예, 클래스죠, 그죠? 예, String 클래스 만들어 가지고 그 안에 method, 무슨 method입니까? 추상 method를 쫙 만들었습니다. 예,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 문자열을 처리하는 예, method는 굉장히 많습니다. 종류가. 그건 어디서 봐야 된다고 얘기했죠? 저번에? 예, JAVA reference를 보시, 보시면 됩니다. Reference 가이드북을. 예. 음. 근데 C 언어의, C 언어에 나와 있는 그 문자열 그 함수 있죠? 라이브러리로 제공되는 거. 그거 똑같습니다, 이름이. 예, C, C의 string 함수만 다 알면, 예, 뭐 똑같이 이름이 쓰면 되는 거니까. 약간만 다를 뿐이지, 예, 차이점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날짜 형식 말 안 하겠습니다. 그죠? 이거는 그, 그 라이브러리 쓰는 거니까. 예. 예, 여기까지 다 끝났습니다.